안녕하세요. 오늘은 엘오엘 인형 아가를 데리고 왔는데요. 네, 엄청 화려하네요. 저는 사실 실제로는 처음 봤거든요. 동영상으로 보다가 한번 커스텀 해보고 싶어서 데려왔는데, 와우, 제 스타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볼게요. 모든 착장을 빼주겠습니다. 와우, 굉장히 화려합니다. 음, 귀여워. 핸드폰도 있어요. 근데 너무 밀레니엄 아니니? 거의 뭐 가로본능인디? 반쭈는 염색입니다. 네, 그리고 머리를 풀겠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는 다 풀어주었고요. 네, 그리고 이 옴팡지게 화려한 메이크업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메이크업이 엄청 화려한데요. 여기 보시면 머리카락도 메이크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싹 다 지워보겠습니다. 네, 이게 아세톤을 촉촉촉촉촉촉. 네, 고객님. 팩 받으시는 중이신지요? 어, 고객님. Oh my god. 다시 덮어드릴게요. 네, 이제 고객님은 코팅룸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바디를 빼고 싶었는데 모가지가 부러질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뺐어요. 네, 이제 코팅을 끝냈고요. 이제 메이크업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언제나 찾아오는 인고의 메이크업 타임.
네, 이렇게 또 이 차 코팅을 마치고 왔고요. 네, 이 안광이 죽어있죠? 이 안광을 살려주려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려주냐? 레진을 이용할 건데요. 일단은 레진을 이용하기 전에 매니큐어로 입술에 포인트를 주고 눈에 반짝이를 넣어주겠습니다. 레진.
네, 유브이로 한번 구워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눈에 레진 작업도 해주었고요. 눈이 반짝반짝해졌죠? 헤어는 일단 이렇게 따주었고요. 머리띠를 만들고 옷은 원피스를 만들어 주려고 해요. 네, 이렇게 빨간색 리본을 제작해 주었고요. 이제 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기 제가 또 베이비돌 드레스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중 중간 과정까지 보여드린다면은 요 정도 됐습니다. 아직 뒤에 연결해야 되고 이제 소매도 해줘야 되고요. 앞판에도 장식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완성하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옷도 완성해줬습니다. 네, 그 비즈도 달아주고 아까 그 소매에 있던 거 여기 카라로 활용해줬고요. 소매에도 이렇게 노광 리본을 활용해줬고, 네, 이따가 이렇게 인형 목걸이도 해줬어요. 귀걸이는 뺐어요. 이렇게 그래서 약간 이런 공주공주한 시크한 여성에서 애기애기가 되었습니다. 짜잔! 엔딩 화면으로 들어올게요. 아.